안녕하세요. 비염 치료하는 포항효자한의원입니다. 콧물은 누런색, 녹색, 분홍색, 투명색, 흰색 등 다양합니다. 비염이나 축농증에 걸리면 주로 노랗거나 흰색 또는 투명한 색상의 콧물이 줄줄 흘러나오지요. 추운 계절만 되면 유난히 콧물이 계속 나는 분들을 봅니다. 투명하면서도 약간 진득한 콧물이 풀어도 끝이 안 나는 케이스 말이죠. 이런 경우 가능성은 다양하며 상황에 맞게 대처하시면 됩니다. 오늘 저희 포항한의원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추운 계절에는 원래 콧물이 많이 난다. 겨울에는 바이러스가 코 안으로 침범해 감기나 독감, 심지어 부비동염 마이너스 축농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추운 계절에만 발병하는 알러지 비염 환자들도 보고요. 맑고 진득한 콧물이 계속 나오는 건 이런 이유들 때문입니다. 차이라면 알러지의 경우 콧물이 매우 투명하고 점도가 낮으며 축농증일수록 흰색이나 누런색에 가깝고 더 진득하다는 점이지요. 겨울에는 면역력이 일시적으로 저하되는데 한랭 자극의 영향이 큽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가을 환절기에 면역보약을 먹던 관습이 있었고요. 바이러스의 감염. 먼저 바이러스가 코 안에서 염증을 발생시킨 경우로 가벼우면 감기, 심하면 독감, 만성화되면 축농증이 됩니다. 콧물의 분비가 증가하는 건 병균에 대항하기 위한 면역물질의 생성 때문이지요. 감기라면 콧물 증상이 평균 1-2주 만에 사라지며 독감이라면 콧물의 몸살과 고열 같은 불편함을 동반할 겁니다. 콧물 증세가 2주 이상 지속되면 비염과 축농증으로 발전하고요. 특히 비강이 아닌 주변의 부비강으로도 감염이 번지기에 고름이 안에 축적되는 축농증이 후유증으로 찾아옵니다. 즉 감기나 독감이 비염이 되며 비염이 악화되어 축농증이라는 합병증이 발생하지요. 알러지의 케이스. 다음으로 겨울에만 알러지 비염이 발병하는 경우입니다. 추운 계절에는 실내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며 환기하는 기회도 줄지요. 그래서 먼지와 진드기 같은 알레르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추워지면 알레르기로 콧물부터 흐르는 환자들을 볼 수 있고요. 알러지 비염이라면 재채기가 연속으로 나는 경향이 있으며 콧물이 투명하면서 깨끗해 진득함이 덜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콧물이 점조해지거나 누렇게 변하는 일도 잘 없지요. 단 알러지 비염에 축농증이 합병증으로 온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비내시경상 알러지 비염. 콧물이 많을 때의 주의사항. 겨울에 맑고 진득한 콧물이 나면 너무 세게 풀지는 마십시오. 가령 매번 귀가 멍해질 정도로 코를 세게 풀면 콧물이 이관 및 중이부로 역류의 중이염이 발병할 수가 있습니다. 겨울에는 건조한 관계로 가습으로 습도를 높이시고요. 필요시 마스크의 착용도 권장되는데 마스크가 바이러스를 막아주고 코안 습도의 유지까지 돕기 때문입니다. 또 실내 청소를 자주 하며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도 활용해 보십시오. 코에 대고 있으면 한결 편하고 콧물도 덜 날 것입니다.
효과가 뛰어난 한의요법을 추천. 그리고 저희 해시태그 포항한의원에서 한의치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한의요법으로 감기와 독감의 예방 및 치료가 가능한데 한약을 복용해 면역력을 향상시켜 저항력을 키우면 되지요. 비염과 축농증, 알레르기 역시 한의요법의 치료 효과가 탁월합니다. 만약 콧물이 2주 가까이 지속되고 있고 점점 양이 늘며 진득해지면서 누렇게 변하고 있다면 치료가 필요한 상태고요. 저희 포항효자한의원에서 비염 치료 프로그램을 만나보십시오. 투명하고 진득한 콧물이 점점 사라지면서 축농증도 해결이 되며 알레르기가 체질 개선을 통해 진정됩니다. 감사합니다.